Back, back from the dead.
자유형 육 탄 가기 전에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자유형 호흡하실 때 왼쪽으로 숨을 뱉어주시는 분들이 어, 있어요. 자, 제가 또 설명을 해드렸듯이, 자, 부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호흡을 참아줍니다. 자, 공기가 나가면은 부력이 좀 떨어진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숨을 참아주고 돌릴 때 우리가 왼쪽 팔 스트로크 하면서 참고, 그 다음에 오른쪽 스트로크 하면서 돌리면서 뱉고 마시고 들어갑니다. 자, 자, 입에 물이 들어갔다면은 이렇게 뱉으세요. 이렇게 가볍게 뱉어주시면은 괜찮아요. 자, 오른쪽으로 뱉어줘요. 길게 뱉어주셔야 돼요. 자, 음, 뱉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손바닥으로 눌러야 되는데 팔꿈치가 뒤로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손바닥 보여드릴게요. 아래로 누르면 되는데 이렇게 뒤로 빠져요. 옆으로 빠져요. 이렇게 뒤로 빠져요. 눌러주셔야 돼요. 손바닥으로 눌러주면서 당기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손바닥으로 눌러주면서 당겨야 돼요. 이렇게 옆, 뒤로 빠지면 안 되고, 자, 눌러주면서 눌러주면서 당겨주시면 되거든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호흡 먼저 볼게요. 음, 마시고. 자, 이거 팔의 위치는 영상 찍느라 어쩔 수 없고, 자, 보시면 손이 어떻게 돼요? 손바닥이, 예, 팔꿈치 뒤로 가지 말고 눌러주면서 당겨주셔야 돼요. 꼭 눌러주면서 자연스럽게 당겨주세요. 자, 이거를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잘 안 나가요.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은 물잡기가 안 돼요. 근데 거의 다 잘 이게 안 돼요. 팔꿈치가 뒤로 많이 빠져요. 그래서 손바닥으로 눌러주면서 당기는 거 확인 잘 하셔야 됩니다. 눌러주면서 당기셔야 돼요. 자, 눌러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 눌러주면서 당깁니다.